목소리의 주인공은 악공 안금장이었습니다. 그는 칼을 들고 소리쳤습니다. 그대들이 태자의 결백을 믿지 못하겠다면 나의 배를 갈라 증명하겠소. 그렇게 안금장은 자신의 배를 갈랐는데 그 내준신도 놀랄 지경이었습니다. 이를 보고 받은 측천은 즉시 안금장을 데려와 어의에게 수술을 받게 했습니다. 다행히 그는 회복되었고 측천은 그를 찾아가 말했습니다. 침이 아들이 못나 그대를 이 지경으로 만들었구나. 그렇게 이단은 누명을 벗었고 연금도 풀렸습니다. 그러나 태자 자리는 여전히 비어 있었습니다. 무승사는 측천에게 자신을 태자로 책봉해달라 재차 청했습니다. 이에 측천의 마음은 매우 심란해졌습니다. 그때 재상적인 걸이 고했습니다. 현재 폐하께서 다스리고 있는 천하는 고조와 태종황제께서 목숨을 걸고 이룩한 것입니다. 고종황제께서는 아들에게 천하를 물려준다는 유언을 남기셨지요. 그런데 폐하께서는 종묘사직을 다른 이에게 넘겨주려 하십니다. 이는 하늘의 뜻을 거스르는 것입니다. 또한 폐하의 아들과 조카 중 누가 대대손손 제사를 올리겠습니까? 이 일은 짐의 집안 문제이니 경은 걱정할 것 없소. 군주에게 있어 집은 곧 나라입니다. 집안일은 나랏일과 같은데 재상으로서 걱정되는 건 당연한 일이옵니다. 측천은 이에 답하지 못했고 그를 내보냈습니다. 698년 측천은 이상한 꿈을 꾸었습니다. 앵무새 하나가 있었는데 매우 화려한 빛을 띠고 있었지만 양날개가 부러져 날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측천은 적인걸에게 해몽을 부탁했고 그가 답했습니다. 폐하께서 무씨이니 앵무새는 곧 폐하이며 부러진 양날개는 폐하의 두 아들을 뜻합니다. 폐하께서 두 아들을 받아들이신다면 양날개는 다시 살아나 높이 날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 방주에 계신 여릉왕을 부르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때 거란족이 동북부 지역에서 난을 일으켰습니다. 그들은 여릉왕을 돌려달라는 격문을 내걸고 유주로 진격했습니다. 그러나 얼마 지나지 않아 거란군은 내부 분열로 와해되었습니다. 거란이 물러가자 이번엔 돌궐의 묵철가한이 당을 위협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딸을 태자와 혼인해달라 요구했습니다. 측천은 고민 끝에 조카 무승사의 아들 무연수를 보냈습니다. 그러나 묵철은 그를 보고 화를 냈습니다. 무씨 집안의 아들이 어찌 천자의 아들이란 말인가? 아직 이철과 이단이 살아있다고 들었다. 내 지금 군사를 이끌고 가 그들이 황위에 오르도록 할 것이다. 결국 측천은 이철을 태자로 책봉했습니다. 무승사는 이에 충격을 받아 화병으로 사망하고 맙니다. 측천은 무씨들에게 요직을 주어 권력의 균형을 맞추도록 했습니다. 또한 그녀는 이철에게 무씨성을 하사한 뒤 이단, 태평공주, 무씨들을 불러 모아 서로 화목하게 지내도록 했습니다. 그러나 기록은 그러한 측천의 행보에 반대했습니다. 물과 흙이 합쳐지면 진흙이 됩니다. 논란의 여지가 있습니까? 없어. 반은 부처이고 반은 천존이면 논란의 여지가 있습니까? 논란의 여지가 있어. 지금 태자가 정해졌는데도 외척들은 아직 왕으로 있습니다. 이대로 가면 훗날 그들은 다툴 것이 뻔하지 않겠습니까? 침도 알고 있지만 이미 벌어진 일을 어찌할지 모르겠소.
699년 2월 항상 건강했던 측천은 76세가 되어 처음으로 병에 걸렸습니다. 이에 염조원이란 자를 불러 숭산의 신령에게 제를 올리게 했습니다. 신령께 고합니다. 저의 젊은 육신을 폐하의 것과 바꾸어 주십시오. 그의 바람이 통했는지 측천은 건강을 되찾았습니다. 이를 계기로 측천은 불교보다 도교에 더 애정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도사가 제조한 단약을 복용하기 시작했고 숭산에 금관을 바치기도 했습니다. 이 금관은 1982년 한 농부에 의해 발견되었고 현재 중국 허난박물관에 전시되어 있습니다. 측천이 불로장생에 관심을 가지면서 그녀의 총기는 흐려졌습니다. 또한 남촌과의 쾌락에 빠지면서 그녀는 점점 몰락의 길로 접어들었습니다. 낙양에 풍소보란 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약을 팔기 위해 몸을 단련하여 차력쇼를 하곤 했습니다. 때문에 그는 능숙한 언변과 건강한 체구를 가졌고 한 여종의 눈에 띄게 되었습니다. 풍소보와 여종은 주인의 집에서 사랑을 나누다 주인에게 들키게 되었는데요. 그 주인은 바로 천금공주, 당고조의 딸이었습니다. 그녀는 화를 냈지만 풍소보의 준수한 외모를 본 뒤 마음을 바꿔 그를 측천에게 바쳤습니다. 그러나 당시 고종이 사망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측천은 그를 바로 받아들이지 않고 승려가 되도록 한 뒤 설회의로 개명시켰습니다. 이후 그는 매일같이 측천의 밤시중을 들었고 외조까지 충실히 했습니다. 돌궐이 당을 침략하자 측천은 설회의를 장군으로 발탁해 토벌하도록 명했습니다. 사실 그는 전쟁 경험이 없었기에 승리할 확률은 희박했습니다. 그러나 하늘이 그를 도왔는지 전장에 도착했을 땐 돌궐군은 다른 곳으로 이동한 뒤였습니다. 설회의는 낙양으로 들어가 허세를 떨며 말했습니다. 소신이 온다는 얘기 듣고 오랑캐 놈들은 겁을 먹고 도망쳐버렸사옵니다. 측천은 기뻐하며 그를 대장군에 임명했습니다. 그렇게 설회의는 막강한 권력을 얻게 되었고 점점 오만해졌습니다. 그는 건달들을 모아 승려로 만든 뒤 낙양 시내를 돌아다니며 사람들을 때리곤 했습니다. 또한 도사들이 싫어해 그들을 붙잡아 강제로 승려로 만들기도 했습니다. 한날은 그가 패거리를 이끌고 궁의 남문으로 들어가다 재상 소양사와 마주쳤습니다. 설회의는 먼저 문으로 들어가려 했고 이에 소양사는 격노하여 그를 묶은 뒤 두들겨 팼습니다. 그는 곧장 측천에게 달려가 이를 고했습니다. 그러나 측천은 의외의 대답을 했습니다. 얘야, 너는 북문으로 들어와야지 어찌 세상들이 출입하는 남문으로 오다 이를 벌이느냐. 전성기 때보다 총기가 사라진 측천이었지만 여전히 공과 사를 구별할 줄은 알았습니다. 그러나 설회의는 자신의 편을 들어주지 않은 측천에게 분노하였고 명당에 불을 지르기까지 했습니다. 측천은 매우 화가 났지만 그를 용서한 뒤 명당을 다시 짓도록 명했습니다. 그러나 설회의는 자신은 이미 끝났다고 생각해 전보다 더 함부로 행동했습니다. 결국 측천은 딸 태평공주에게 그를 제거하라 명했습니다.
어느 날 설회이는 평소와 같이 측천을 뵈러 가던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궁녀들이 그에게 달려들어 들고 있던 빗자루로 마구 때렸습니다. 뒤이어 근위병들이 뛰쳐나와 그를 사로잡았습니다. 그리고 태평공주가 나타나 그 자리에서 설회이를 처형시켰습니다. 설회이 다음으로 알려진 남충은 장씨 형제였습니다. 측천의 딸 태평공주는 어머니가 외롭지 않도록 자신의 연인이었던 장창종을 바쳤습니다. 그는 좋은 성품과 외모를 지녔고 노래와 악기에도 정통했습니다. 그는 이복형 장혁지를 측천에게 추천하여 함께 모셨습니다. 장씨 형제는 화장을 하며 화려한 비단옷을 입고 다녔고 측천을 항상 따라다녔습니다. 측천은 그들을 매우 총애하여 삼품관에 임명했습니다. 이렇게 측천은 장씨 형제를 비롯한 미소년들과 성관계를 가지며 건강을 유지하려 했습니다. 어머니 양씨 또한 수많은 미남자들과 관계를 맺어 92세까지 장수했는데요. 측천이 이를 따라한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환락에 빠질수록 그녀의 권력이 서서히 저물어가는 것을 측천 자신은 알지 못했습니다.